참 황당한 사건입니다. 여장을 한 채 수영장 여성 탈의실을 훔쳐본 사십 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는데, 자, 알고 봤더니 이 사람 공무원이라면서요.
네, 지난 그 십사 일 날 은평구에서 발생된 그 사건인데요. 이 사십 대 공무원인 그 남성이죠. 이 A씨가 짧은 치마 그리고 구두 또 분홍색 마스크 가발을 착용한 그 여장을 하고 난 이후에요. 어, 수영장 여성 탈의실을 훔쳐보다가 이제 경찰에 긴급 체포된 그 사안입니다. 이 그 여장을 한 그 공무원이 수영장을 찾아와서 나 수영장에 좀 등록하고 싶다라고 하는 그 과정에서 탈의실까지 들어가서 이제 둘러봤다는 거죠. 그런데 이제 이 수영장 관계자가 봤을 땐 좀 약간 이상해서 미행을 해가지고 경찰에 이제 신고를 갖다 했는데요. A씨는 이 경찰에서 자기는 여장을 하고 여성 그 탈의실에 들어가서 그 여성들의 몸을 좀 훔쳐볼 그럴 그 목적으로 갔다라고 이렇게 자백을 했습니다.
네, 요즘에는 잘 안 쓰는 말인데 참 예전에 유행했던 말이 참 엽기적입니다. <laughs> 이 행각 어떻게 봐야 될까요?
글쎄요, 이제 최소한 이 사람이 여장을 하기 위해서 뭐 옷이라든가 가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준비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철저하게 그 치밀한 계획범죄를 갖다 한 것이고요. 나름대로 아이디어를 짜서 본인이 이제 들어가서 그 여성들의 몸을 훔쳐보겠다. 이 정도면 내가 충분히 어, 제지를 받지 않고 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은데, 아무래도 이제 걸음걸이라든가 그 또 여러 가지 것들이 상당히 어색한 모습들이 많았었어요. 그래서 결국은 이제 에, 본인이 그러한 어떤 그 사법 처리를 받게 되는, 사실 우리가 공무원이라고 한다면 글쎄요, 저런 행동을 하지 않을 것이다라고 우리가 기대를 하지만 저 사람이 또 이제 그 많은 대민관계를 하는 그런 공무원이라고 하니까 또 개인의 어떤 그 신상 정보라든가 이런 거와 연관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좀 걱정이 됩니다.
네. 예, 뭐 성폭력 범죄의 일환일 텐데 공무원이기 때문에 또 어떤 처벌을 받을지도 궁금하고, 그래서 이 남성 어떤 처벌을 받게 됩니까?
경찰은 이제 이 남성에 있어서 휴대전화의 디지털 그 포렌식을 통해서 이 사람이 다른 어떤 추가적인 범행을 하고 있는가, 또는 그 집에 있는 그 개인의 그, 어, 피씨라든가 컴퓨터를 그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데, 아마 이제 관련 그 영상들이 있을 가능성을 우리가 배제를 할 수가 없고요. 해당 그 구청 관계자의 말에 의하면 지금 이제 지난 십칠 일 오후에 수사 개시 사항에 대해서 통보를 받고 난 이후에 어, 대기 발령 조치를 했고요. 직위 해제를 한 그런 상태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업무에서는 완전히 배제가 된 그런 상태인데, 예, 조사 결과에 따라서 징계 여부를 결정을 하겠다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제 사법 처리 부분에 있어서는 성폭력 범죄 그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십이 조에 보면요, 성적 목적을 그 위해서 다중 이용 장소, 즉 목욕탕이라든가 화장실이라든가 탈의실 이런 쪽에 침입을 한 그 행위에 대해서는 일 년 이하의 징역 그리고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이제 처하게 돼 있는데요.
네.
또 이제 이 사람이 국가 공무원이기 때문에 국가공무원법에 보면 에, 백만 원 이상 이것과 연관돼서 벌금형을 받게 되면 퇴직 조치를 하게 돼 있어요.
네.
이와 유사한 그런 그 사례가 이천이십일 년 울산지방법원에서 내린 그 판결이 있는데요. 여장을 하고 여성 화장실에 침입한 그 공무원에 대해서 벌금 삼백만 원이 선고가 됐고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사십 시간 이수가 되었으니까, 그러니까 결국 이제 퇴직된 사례가 있으니까 아마 그런 전례에 비하면 이 남성도 어, 공무원 생활을 더 이상 계속 하지 못할 그럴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.